하나님은 세상을 사랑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위해서 그리스도 예수 독생자를 보내어 주셨습니다. 우리가 지난 삼 주간 암송했던 말씀을 잊지 마십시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셨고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우리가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하나님과 함께 살아내는 한 이 밤도 주님이 우리에게 힘과 용기를 주실 것입니다. 말씀을 암송하시고 말씀을 묵상하시고 또는 큐티를 적는 시간을 통해 그리고 깊은 기도의 순간을 통해 이 밤도 주님이 말씀하실 것입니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라고 말입니다.
여호와 외에 누가 하나님이며 우리 하나님 외에 누가 반석이냐? 하나님은 나의 견고한 요새시며 나를 안전한 곳으로 인도하시며. 하나님, 하나님께서 오늘도 나의 삶을 인도하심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셨기에 오늘도 이 험악한 세상에서 이 고난의 시기를 이겨낼 수 있었습니다. 오늘 이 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평안과 위로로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여전히 두렵고 떨리는 우리의 마음 가운데에 하나님이 내 삶을 인도하신다의 고백이 있는 밤이 되게 하옵소서. 이 밤도 우리 손 굳건히 붙잡아 주시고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